하루가 다르게 바뀌는 현대사회. 나날이 숨바쁘게 발전하는 사회에서 나만 저 멀리서 걷고 있다고는 생각 안 하셨나요? 동네 골목에서 뛰어놀던 우리들의 모습. 할머니 어머니 손을 잡고 다녔던 우리 동네 시장. 할아버지 아버지 손에 이끌려 다녔던 귀퉁이의 작은 식당들. 그 어릴 적 손잡고 다녔던 기억을 소환하는 호와 유티브입니다.
며칠 동안 비가 퍼붓더니 결국은 우리 대한민국에도 많은 피해를 주었습니다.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환한 세상을 보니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서둘러 카메라와 촬영 장비를 챙겨서 밖으로 나섰습니다. 지피디, 오늘은 어디로 가지요?
네, 오늘은 충청남도 논산시 강경 오일장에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젓갈로 아주 유명한 강경 오일장에 도착했습니다.
거기다
보시다시피 시장 안과 밖은 썰렁했습니다.
아, 이쪽이네.
지피디, 강경 오일장이 왜 이렇게 썰렁하지?
상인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죠.
네.
들었으니까 집이 다 취할 거 아니야. 지금 난리도 아니야. 새도 성동 이쪽으로.
아침에 해보니까 좋더만.
네, 우리는 좋은데 사람이 안 나와.
<laughs>
차라리 날이 굳은 게 나오더라고.
그, 그렇겠네.
지금 난리야, 시골이. 난리나서 안 나와. 난리야. 지금 치고 어쩌고가 야. 새벽까지 주방에 사람 없고 장 안 되잖아.
뭐 전주, 난 그래갖고 며칠 동안 영상을 올리지 못하, 나오지 못하니까 촬영을 못해서 못 올려갖고 오늘 좀 장이 크겠다 생각하고 왔는데
응. 어, 아니야. 지금 이거 난리 났어. 지금 성동, 논산, 뭐, 강경, 세도 지금 난리 나고 있어.
전국이 난리지 뭐 지금.
전국이 난리야.
저는 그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전주, 익산, 군산 이쪽은 찍었고 이제 강경하고 논산, 이제 내일은 논산 가서 한번 찍어보려고.
어제가 논산장이었잖아. 깨졌지.
내일 뭐 연산장인가? 뭐 어디 있다던데? 논산에?
그럼 연산이 가지고 오늘 나가봐, 그 안에. 여기까지 나가봤어?
예, 여기 안에 좀 찍고.
응, 그러죠.
나도 나도 뜨거우니까 나가기 싫구만.
그래, 이, 이쁘게 좀 찍어요.
<laughs> 물건을 좀 찍었으면 좋겠는데 뭐 사지도 않고 뭐 물건 보여달라는 얘기 하기 뭐하네.
물건 보여주면 되지. 찍으세요. 뭐, 뭐, 뭐 물건 보여줘. 여기 찍어요, 가서. 냉장고.
어려움 많이.
갈치 속젓.
갈치 속젓.
네.
요거는
얘는 오징어, 오징어 다진 거.
아, 다져놓은 거.
얘는 어, 낙지 다진 거.
낙지 다진 거.
얘는 가리비.
가리비,
얘는 굴.
어리굴젓,
네. 앞에 이제 오징어 창란, 까미.
창란, 아가미,
그 밑에 거는 꼴뚜기.
꼴뚜기,
얘는 밴댕이.
밴댕이,
얘는 황석어.
황석어.
다르고.
다 종류별로 뭐
네네네.
업체마다 다 틀릴 거고.
네네. 그렇죠.
많이 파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구독 한번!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까지 부탁합니다. 일장 다니면서 유튜브 찍는 사람이거든요. 장날인데 손님이 없어.
예,
요번에 비 피해들 많이 봐서 그렇죠.
그렇죠.
장에들 못 나오시죠?
네,
참, 전국이 난리입니다. 저는 전주, 익산, 뭐 군산, 군산은 좀 피해가 덜한데 익산은 난리가 아니야.
그러게 말이에요. 그렇죠. 저 공주, 예, 전국이 다 난리죠.
공주, 다 전국이 난리지 뭐. 경상도도 어저께 막 피해를 많이 봤다고 하더라고. 아무쪼록 장사 잘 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죠.
오늘 안 되면 내일 되겠죠? 예, 감사합니다. 저기 비 피해를 많이 봐갖고 뭐 지금 복구하느라고도 못 나온다고 다들.
그러죠. 여기서 조금 밑으로 내려보면 거기가 다 가라.
아,
하우스가 반절.
여기가 심하구나.
네. 맞으면 여기는 익산하고 충남하고 경계선이잖아요.
그러니까요.
그게 여기서 조금만 넘어가면 그 농수, 농수 그 짝이 소펄이 있어요.
아, 어, 사람이 눈과 귀가 먼다는 게 익산, 군산 이쪽, 이쪽 걱정만 했지 여기는 신경도 안 썼어.
음.
근데 여기가 피해를 많이 봤구나.
예, 거기는 한 뜰이 다 들어간 거잖아요.
아유,
그래가지고 집에도 물이 차가지고 여기 성북국민학교라고 있어요. 그 글이 다 피신했어요. 그 용안중은 그쪽 또 학교로.
아이고. 피난민 발생했네.
어쩌면 들어갔을 거 어저께 이재명 씨랑 그 학교 왔다 갔다, 예, 여기 왔다 갔어요.
예. 어제 익산도 오셨더만. 예.
거기가 익산이 내리.
하여튼 아무 어쨌거나 뭐 먹어야 사니까 오늘 안 되면 내일 되고 내일 안 되면 모레 되겠지 뭐.
어쨌든 뭐, 응? 가정서부터 편안해야 뭐 시군이 편안하고 그런 데가 편하면은 이제 나라가 편하잖아요.
이제 정부 지원해주고 해겠지 뭐.
이제 나라가 편안하면은 세계가, 세계 나라가 편안할 것이고
세계 나라를 걱정하시는구만. <laughs>
하죠. 항상 응? 재단에서 다들 기도하잖아요.
고맙습니다, 어머니.
예.
저기 영상에 얼굴 나와, 나와도 되시, 되죠? 예, 예. 제가 얼굴 보내드릴게요.
막았잖아요.
예.
하옥두구를 안 막았으면 여기는, 여기도 쏴더니.
그렇겠네.
그 전에 이십 년 전에는 여기 들어왔어요.
음, 여기도, 음,
물이 여기까지. 그러니까 그 뒤로 하곡둑을 막, 막아가지고 여기가 괜찮아요.
다행이네. 아이고.
항상 감사하죠. <laughs>
알겠습니다. 많이 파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예. 덥고 아마 비 피해도 많이 보셔갖고.
많은 피해를 주었던 요번 장마가 아직 끝난 게 아니라지요. 피해가 많으신 이재민 분들, 농업축산업에 종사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기운 내시고 아무쪼록 무사하게 지나가길 기원합니다. 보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호아유티브를 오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힘이 됩니다.